아, 설, 설명절 음식으로, 네, 부꾸미, 수수부꾸미. 자, 수수부꾸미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수부꾸미와, 자, 봄동, 봄동 메밀전, 메밀전을 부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우스에서 만들어 먹는 설 음식입니다. 자, 설 음식 맛신나게, 맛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설명절 하우스, 하우스에서 캠핑하면서 만들어 먹는 음식입니다. 네, 자, 수수부꾸미, 네, 수수부꾸미와, 네, 수수부꾸미와, 네, 봄동 메밀전, 메밀전을 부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캠핑 모드로, 자, 메밀, 메밀전을 부치고 있습니다. 봄동 메밀전. 네. 자, 봄동 메밀전. 자, 맛있게 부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절 음식으로, 네. 자, 수수부꾸미와 또 이렇게 난로에다가 군고구마, 또 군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자, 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수부꾸미, 수수부꾸미, 자, 메밀, 메밀전, 봄동 메밀전입니다. 자, 봄동 메밀전. 자, 우리 아들도 이렇게 같이 합류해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눕니다. 네. 자, 맛있겠지? 아주 맛있겠지? 네. 자, 설명절 음식입니다. 네. 메밀전과 수수부꾸미, 또 군고구마와 군밤, 네, 이렇게 선물 들어온 과일이랑 해서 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지글지글 잘 부쳐지고 있습니다. 네. 자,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주문진, 주문진항에서 방금 이렇게 싱싱한 오징어, 팔팔 살은 오징어를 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회를 쳐왔는데요. 금 오징어입니다. 한 마리에 오천, 만 원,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에 만 오천 원, 세 마리에 만 오천 원 주고 사왔는데요.
만, 만 오천.
아주 젤젤한 오징어인데 세 마리에 만 오천 원 주고 사왔습니다.
속상한.
자, 이렇게 오징어 회와 이렇게, 자, 수수부꾸미, 수수부꾸미, 또 메밀전, 메밀전 이렇게 해서, 자, 추석, 아, 설명절, 설명절 음식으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네. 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네요. 네. 자, 싱싱한 오징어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아, 초장에 살짝 찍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오징어는 회가 아주 살살 녹습니다. 네. 야, 비싼 오징어라서 아주 살살 녹습니다. 네. 야,
오징어 이번에 안 나왔나 좀?
안 잡힌대. 동해안은 떠났나 봐.
자, 자,
있기는 좀 있는데 비싸.
자, 메밀전도 아주 맛있습니다. 봄동으로 만드는 메밀전. 네. 자, 오징어회 아주 오징어가 자라가지고 아주 살살 녹습니다.
연한.
네. 자, 수수부꾸미. 네. 자, 이렇게 설명절 음식으로 이렇게 함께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자, 수수부꾸미. 네. 자.
갑자기 그때 생각나네? 이거 이렇게 누룽지 같은 느낌이 옛날.
응.